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는 최근에 TV조선이 미스터트롯의 탑6의 유튜브 채널에 사랑의 콜센터나 뻥숭학당의 영상, 노래 영상을 올리지 못하도록 한 이후에 탑6의 유튜브 채널 중에서 가장 치명적인 타격을 받은 것이 임영웅 채널이다 하는 점을 여러분들에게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TV조선은 지난 5월 1일부터, 여기 보이시죠? 5월 1일부터 TV조선의 방송 영상 저작권 관리 기준이 개편돼서 사랑의 콜센터나 TV조선에서 올라온 방송 영상을 각 탑6의 유튜브 채널에 올리지 못하도록 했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인데요. 이 결정 이후에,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자, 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는데요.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에, 자, 여기 보이시죠? 업로드 영상이 지금 2주째 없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2주 전에 치과 의사가 된 임영웅, 이것은 뭐 개인적으로 개별적으로 만든 영상이고요. 사랑의 콜센터에 내 마음 별과 같이가 2주 전에 올려서 159만 조회수를 올렸고요. 그리고 거꾸로 강을 거슬러 오르는 저 힘찬 연어들처럼도 2주 전에 올라가서 78만 이렇게 조회수를 보였는데, 2주 전, 그러니까 5월 2일 이후에는 지금 업로드된 영상이 없습니다. 이렇게 탑6의 유튜브 채널에 노래 영상을 올릴 수 없는 이런 상황이 됐는데, 가장 큰 타격을 받은 것은 이 구독자 수입니다. 임영웅의 구독자 수가 117만 명인데요. 5월 1일 이후에 하나도 변함이 없는 거예요. 늘어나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 수는 최근에 1년 동안 한 100만 명 정도가 늘어났는데, 가장 많이 올라왔을 때, 경연 이후에 인기가 급상승했을 때는 한 달에 10만 이상의 구독자가 늘어났거든요. 증가를 했는데, 이 조치, 영상 저작권의 강화 조치에 따라서 영상을 올리지 못하도록 함에 따라서 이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에 노래 영상이 올라오지 못하고, 결과적으로 이 결과에 따라서 임영웅의 구독자 수가 지금 정체되어 있습니다.
5월 1일 이후에 117만으로 늘어나지 않고 있는 거예요. 치명적으로 지금 임영웅이 이 타격을 받고 있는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탁의 유튜브 채널은 구독자 수가 46만 1000명이네요. 여기 보이시죠? 물론 영탁의 유튜브 채널도 타격을 받은 것은 마찬가지인데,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에 조회수가 많았기 때문에 조회수가 뚝 떨어짐으로 인해서 구독자 수가 이렇게 줄어드는 거예요. 장민호의 구독자 수는 25만 9천이고요. 그리고 정동원 TV의 구독자 수는 60만 5천이에요. 이들도 타격을 받았지만은 가장 많은 타격을 받은 유튜브 채널은 임영웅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이 자, 이 영상을 업로드된 게 2주 전 이후에 지금 없는 거예요. 그만큼 치명적인 타격을 받는데, 문제는 뭐냐면 TV조선의 공식 유튜브 채널인 여기는 구독자 수가 좀 늘어났습니다. 5월 초보다도 한 10,000명 정도 늘어나긴 했어도 문제는 뭐냐면 여기 보이시죠? 사랑의 콜센터 지난주 방송의 업로드 영상의 조회수가 15,000밖에 되지 않아요. 보통 이 2주 전에 올렸던 것은 한 20만 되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도 그러니까 말하자면 미스터트롯의 공식 계정에 탑6의 영상을 올려도 그렇게 많이 보지를 않아요. 물론 탑6의 유튜브 채널에 영상을 못 올리게 함으로 인해서 미스 앤드 미스터트롯의 공식 계정에 구독자도 늘어나고 조회수가 늘어난 건 맞습니다. 전에보다도
임영웅의 노래 영상 같은 경우는
만 조회수 만 정도에서 한 10만 정도로 늘어난 건 맞는데, 말하자면 임영웅의 팬 여러분들이 임영웅 유튜브 채널에서 영상을 볼 수 없기 때문에 따라서 미스 앤 미스터트롯의 공식 계정에 와서 영상을 보는 건 맞는데, 임영웅 유튜브 채널에 이 노래 영상을 올리면 보통 50에서 100만 명 정도, 100만 명 정도가 보는데 여기는 한 10만 명 정도가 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말하면은 탑6도 손해를 보고 TV조선도 손해를 봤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TV조선의 공식 채널에 조회수가 올라가고 구독자가 올라갔다 하더라도 조회수가 전체적으로 적기 때문에 화제성을 떨어뜨리게 되는 거예요. 미스터 트롯에 대한 탑6에 대한 화제성이 떨어짐에 따라서 TV조선의 뽕송학당이나 사랑의 콜센터의 화제나 인기도 낮아지고 결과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따라서 시청률도 낮아지는 그런 결과가 오지 않나, 그렇게 분석이 되고 있거든요. 말하자면은 함께 loser가 되는 거예요. 윈윈이 되는 게 아니라 거꾸로 다 손해를 보는 결과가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TV조선의 저작권 강화에 따른 이 탑6의 노래 영상, 사랑의 콜센터, 뽕송학당 노래 영상을 업로드 못하게 한 조치의 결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윈윈이 아니라 TV조선도 그렇고 탑6도 함께 loser가 됐다는 그런 결과가 나왔다. 물론 TV조선의 공식 채널에 구독자가 늘어나고 조회수가 조금 늘어난 건 맞습니다. 아무래도 이 사랑의 콜센터 뽕송학당의 노래 영상이 이쪽 각자의 유튜브 채널에 올라오지 못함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TV조선의 공식 채널에 가서 볼 수밖에 없는데 그 조회수 전체를 보면은 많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만큼 화제성이 떨어지고 결과적으로 화제성이 떨어짐에 따라서 사랑의 콜센터나 뽕송학당의 시청률이 낮아질 수밖에 없다. 함께 loser가 됐다라고 이렇게 분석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말하자면 TV조선이 이 업로드를 못 시키게 한 거, 저작권 강화를 한 것이 결과적으로 잘못된 정책이었다라고 이렇게 평가하는 것이 옳은 것 같습니다. loser가 된 거예요. 함께 손해를 본 거다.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 보이시죠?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에 지금 영상이 올라오지 못하고 있어요. 2주 전. 그렇기 때문에 이 구독자 수 117만이 5월 1일 이후 그대로 정체돼 있는 거예요. 많이 구독자가 오를 때 10만, 한 달에 10만 정도가 올랐기 때문에 지금 5월 들어서도 벌써 보름 15일이 넘기지 않았습니까? 그 사이에 구독자가 10,000명도 늘어나지 않은 거예요. 큰 타격을 받은 게 임영웅의 유튜브 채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임영웅, 영탁, 장민호, 정동원의 유튜브 채널도 타격을 받고 TV조선도 그렇게 생각만큼 많은 혜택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함께 loser가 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참고로 탑6 중에서 유튜브 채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지 않는 트롯맨은 김희재와 이찬원은 그렇게 그 유튜브 채널을 적극적으로 활성화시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 나머지 4명의 탑 6의 4명의 트롯맨들의 유튜브 채널에 타격을 받고 TV조선도 그렇게 그만큼 생각만큼 큰 효과를 보지 못했다, 이렇게 분석을 할 수 있어서 TV조선의 저작권 강화에 따른 탑6의 노래 영상 업로드를 못하게 한 것은 결과적으로 함께 loser가 됐다, 이렇게 분석하는 것이 옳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결론적으로 말하면 TV조선이 잘못했다 이 얘기죠. 작은 이기심 때문에 미스트롯의 공식 계정에 조회수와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 이들 탑6의 유튜브 채널의 영상을 못 올리게 함에 따라서 탑6도 손해를 보고 결과적으로 TV조선도 손해를 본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조금 조회수와 구독자가 올라갔다 하더라도 화제성이 뚝 떨어짐으로 인해서 시청률에 나쁜 영향을 준 것은 크게 보면 TV조선도 손해를 봤다라고 이렇게 분석하는 것이 옳은 것 같아서 TV조선의 저작권 강화에 따른 노래 영상 업로드 금지에 대해서 잘못된 정책이었다 하는 점을 정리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좀 이해가 되시나요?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혹시 뉴스장터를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는데요. 다름이 아니라 임영웅이 광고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구전녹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구전녹용 복세편살 60호 한 박스를 시중 가격에서 가장 낮은 가격인 19만 8천원에 공급해 드리는데요. 특히 6월 1일을 기준으로 지금 가격 인상을 결정해서 이번 달에 구입하시면 가장 낮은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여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복세편살 구입을 원하시는 팬 여러분께서는 지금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뉴스장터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관계자가 여러분들에게 전화를 걸어서 구매를 도와드립니다. 복세편살을 구입하시는 팬 여러분들에게는 임영웅의 무릎 담요를 비롯해서 11종의 굿즈를 선물로 드립니다. 임영웅의 굿즈도 선물 받으시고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